안녕하세요, 카이씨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결국 주식 투자를 통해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리딩방 사기로 1억이 넘는 돈을 날리기도 했고 몇 년의 시간 동안 열심히는 했지만 길을 못 잡고 정말 많이 방황했습니다. 이런 제 경험을 통해 주식 투자로 돈을 벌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많은 시행착오 끝에 이걸 극복해서 결국에 3년간 10억 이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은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해, 그리고 제가 지난 수년간의 노력과 공부를 통해 1억의 쌈짓돈으로 현재 10억 이상의 자산을 만들게 해준 투자 원칙과 투자 시스템을 공개합니다. 그리고 이 투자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읽었던 모든 책들 중에서 추천 도서를 엄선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이제는 궤도에 올라왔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런 저의 진솔한 고민과 경험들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주식으로 돈을 벌지 못하는 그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투자로 인생은 바꾸고 싶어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적어도 일주일에 1시간도 잘 공부를 하지가 않으십니다. 두 번째, 공부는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데 예를 들면 단타라든지 작전주라든지 확률이 낮은 방법을 자꾸 파내려 가십니다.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성과는 잘 나오지 않아요. 참고로 저도 그랬습니다. 셋째, 초반에 초심자의 행운을 통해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고 본인의 주관에 따라서 투자를 합니다. 즉 원칙에 기반한 투자 시스템이 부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바꿔나갈 수 있을까요? 공부를 열심히 해라, 본질적인 걸 공부해라가 아닙니다. 핵심은 아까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원칙에 기반한 투자 시스템입니다. 저는 투자를 통해서 부를 축적하는 모든 과정이 결국 여기에서 기인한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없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고 실패를 반복하고 결국 지쳐서 떠납니다. 우리는 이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제가 지난 수년간 피땀 흘려 구축한 저만의 시스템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제 현재 주식 투자 금액이 총 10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 10억 중에서 액티브 투자 금액, 투자에 투입하는 금액과 리스크 시 동원을 위한 현금으로 구분을 합니다. 과거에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금도 투자 종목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과거에 저를 돌이켜보면 10억까지 오는 길에는 액티브한 투자 금액이 거의 90%였고요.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금액이 10%도 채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상 주식들이 폭락을 했을 때 살 수 있는 현금이 없어서 많이 고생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투자 금액이 10억을 넘기면서 좀 더 방어적인 성향을 강화하면서 지금은 6억과 4억, 즉 6대 4 정도로 균형을 맞춰놨습니다. 즉 6억은 어딘가에 항상 투자가 돼 있고요. 4억은 현금으로 보유하면서 유사시에 투입될 목적으로 대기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금도 투자입니다. 내 자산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딘가에 항상 금액들이 투자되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폭락장이 왔을 때 동원할 수 있는 현금 여력 또한 수익률 극대화를 위해서 매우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현금 동원 능력에 따라 비율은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반드시 본인만의 원칙을 만들고 지켜야 됩니다. 10억 중 6억의 액티브한 투자 금액은 다시 공격수와 수비수로 나뉩니다. 공격수는 말 그대로 공격적인 수익률을 겨냥하는 기업들입니다. 아직 제 유튜브에서는 많이 다루지 않았지만 퀄리티 기업이란 게 증명은 아직 되지 않았으나 사업 모델적으로 포텐셜이 어마어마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과거 2019년에 테슬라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런 공격수들의 60% 정도를 배치해 놓습니다. 반면 수비수는 말 그대로 방어적 성향을 가지면서 꾸준한 실적 증가에 따라 포트의 수익률을 올리고 그와 동시에 경제 위기가 터지던지 어떤 리스크가 터지더라도 주가 측면 엄청나게 휘둘리지 않을 주식들을 고릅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그 퀄리티 기업들이라는 것들이 여기에 해당을 합니다. 수십 년의 과거로부터 이미 업계 내 top tier 사업 모델임이 입증이 되었고 재무회계적으로도 안정적이고 경제적 해자가 뛰어나고 앞으로도 지배적인 독점력을 유지할 것이라 기대되는 기업들이 극복이 가능한 악성 뉴스들로 인해서 조정을 받을 때 매입해서 오래 보유합니다. 저는 아직 젊기 때문에 공격수를 매입하기 위한 금액이 60%, 즉 6억 중에 3.6억입니다. 수비수는 40%, 즉 2.4억이 되겠죠. 이 규모와 비율은 본인의 성향과 나이 등을 고려해서 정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격수와 수비수, 즉 주식을 매입할 때 그리고 매도할 때 꼭 지켜야만 하는 체크리스트를 구비해 뒀습니다. 이걸 해놓지 않고 투자할 때는 똑같은 실수를 두 번, 세 번씩 반복할 때도 있었습니다. 분명히 매수를 하기 위해 금액을 단계별로 나눠놨는데 마음이 조급해지다 보니까 더 떨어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비싼 단계에서 사는 바람에 나중에 더 떨어졌을 때 살 수 있는 금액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던 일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지금조차도 주식을 대할 때 그런 리스크를 촉발했던 심리가 또 발동을 하지만 지금은 이런 체크리스트라는 것들을 갖춰놓고 나서부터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스템을 투자 복귀 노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정교화하고 업그레이드합니다. 현재 자산까지 오기의 시스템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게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책을 읽고 거래를 통해 배우고 복귀하고 시스템에 반영해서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완벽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시스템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타인의 시스템에 대한 벤치마킹에서 시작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시스템을 만들기도 전에 원금이 털리거나 주식에 대한 의욕이 사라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타인의 시스템에 대한 벤치마킹의 시작은 바로 투자와 관련된 구루들의 책을 읽는 것입니다. 저도 오래전부터 투자를 했지만 본격적으로 투자를 공부하기 시작한 2021년 이후로 투자 관련된 책은 수십 권도 더 읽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진짜 도움이 되는 책들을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로 공유해놨으니 이 부분은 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가 모든 책을 다 읽고 주식을 시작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쳐서 이탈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좀 더 시행착오를 줄이시고 더 빠르게 남들의 실수를 발판 삼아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리서치 구독 서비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리서치 구독 서비스의 지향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잃지 않는 투자입니다. 저는 한두 달 내에 3배 가고 5배 가고 10배 가는 그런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투자를 투자가 아닌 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자입니다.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면서 단 한 번도 잃지 않았습니다. 평가 금액이 일시적으로 마이너스인 적은 있었어도 절대로 망하지 않을 기업, 그리고 동시에 반드시 성장 동력이 있는 기업을 보수적인 가치 평가를 통해서 적정 마진을 보유한 채로 매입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매년 수익을 낼 수가 있었어요. 저의 수익률 목표는 매년 10에서 20% 정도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목표로 합니다. 시장이 잘 맞으면 100% 이상을 벌 때도 있었지만 절대로 그 정도의 수익률을 탐하진 않습니다. 둘째, 기업의 독점력과 경제적 해자를 재무제표와 사업 모델 분석을 통해 찾아냅니다. 저는 트럼프가 무슨 얘기를 트위터를 통해서 하는지, 일론 머스크가 어제 무슨 행동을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 관심을 크게 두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 트럼프 트위터를 팔로우하면서 잠도 못 자고 시간을 녹이는 투자는 하지 않습니다. 또한 수급과 작전주, 차트 이런 것들은 믿지 않습니다. 과거의 수치는 미래를 절대로 설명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단타로 돈을 번 사람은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돈을 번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로지 초격차를 확보한 퀄리티 기업을 재무제표와 사업 모델 분석을 통해서만 찾아냅니다. 성장 동력을 보유한 기업을 가격이 저렴한 시점에만 매입합니다. 이 원칙을 꼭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물고기를 잡아들이지 않습니다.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카이씨의 리서치 구독 서비스는 리딩방이 아닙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바라보는 관점과 시각을 제공합니다. 스스로의 투자 관점과 시각을 갖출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이미 그 관점과 시각을 갖추신 분이라면 제 관점과 시각을 사시면 됩니다. 본인의 생각과 비교하시면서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에 보조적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저의 퀄리티 투자 리서치 구독 서비스는 현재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즉 네프콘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월 단위 구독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한 주에 보통 한두 개 이상의 컨텐츠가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는 퀄리티 기업들에 대해서 유튜브 이상으로 심층 분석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투자에 필요한 재무와 회계에 대한 인사이트들을 공유드리고요. 주식 투자에 필요한 추천 도서들을 저의 관점을 담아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식 투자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에 대해서 공유를 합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아예 모르시는 초보분들이라도 또는 주식 투자를 어느 정도 익숙하게 하시는 분이라도 카이씨 리서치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많은 걸 얻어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초보분들이라면 주식 투자를 바라보는 관점과 시각을, 그리고 이를 통해서 스스로의 투자 원칙과 투자 시스템을 만들고 이에 기반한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 투자에 익숙한 분들이시라면 제가 바라보는 관점과 시각을 본인 것과 비교하시면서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카이씨 퀄리티 투자 리서치 구독 서비스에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 부탁드릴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